안녕하세요. 저는 조병규라고 합니다. 그냥 근데 요즘 들어 하는 일은 이 친구한테 제 모든 관심이 쏟아져 있다 보니까 자기한테 안 져주면 흉내고 막 <laughs> 지금 제 신경은 조금 치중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. 조엘이에게. 조엘이란 친구고요. 두 달 됐습니다. 저희 집에서 가장 명당 자리를 주었어요. 밥도 제가 물에다 다 불려주고 복에 겨웠어요. 아주 상전이에요. 그러니까 한 번씩 이제 마당에서 지내는 이 조엘이의 모습도 보고 싶어요. 마음껏 뛰놀게 하고 싶어요. 이 빛도 안 들어오는 공간에서 말고 광합성이 되는 곳에서. 반지하에만 있다가 <laughs> 안 돼. 신기하지? 일로 와! 조엘이 너 친구 있다. 야, 왜 쫄아?
I'm about to be your Archimedes.
봐봐, 여기야. 이제 너가 살 때야, 여기.
Don't you think it's a big tragedy?
봐봐. 여기가 우리가 살 곳이에요.
Feel like I'm in some language hell.